안녕하세요, 스캇덕후 진입니다. 오늘은 트래비스 스캇과 나이키가 협업한 제품들 중에 발매되지 않았던 상품들, 뭐 미발매 상품, 샘플, 지인들한테만 뿌리는 에프엔에프 제품들을 한번 같이 봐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출시되지 못했던 제품들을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첫 번째 제품은 에프엔에프로 알려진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로우 올리브 혹은 그린이라고 불리는 제품입니다. 기존 정식 발매 제품 에어포스 원 로우 화이트 혹은 세일 제품과 디자인은 동일하되 컬러만 다른 신발이에요. 물론 화이트도 예쁘지만 확실히 트래비스 스캇의 느낌을 더 주는 colorway의 신발인 듯 합니다. 두 번째 제품도 에프엔에프로 알려진 트래비스 스캇 조던 육 옐로우 제품이에요. 기존 올리브 제품과 디자인은 동일하며 올리브 컬러가 전체적으로 옐로우 컬러로 바뀌기만 했습니다. 또 래퍼 오프셋이 이 제품을 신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육 휴스턴 오일러스 제품입니다. 기존 올리브와 브리티시 카키에 이어서 발매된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현재까지 무소식인 것 보면은 확실히 미발매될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엔에프엘 북아메리카 프로 미식 축구리그의 휴스턴 오일러스, 현 테네시 타이탄스의 경의를 표하는 의미로 이 colorway를 잡았다고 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에프엔에프 제품으로 트래비스 스캇 조던 사 cactus jack 나이키 로고 제품입니다. 기존 정식 발매 제품의 뒤축에는 조던 점프맨 로고가 있는 반면 이 제품은 점프맨 로고 대신에 나이키 로고가 있어 제가 보기에는 확실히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나이키 로고로 내주지 왜 점프맨으로 내줬대? 이어서 쭉 조던 사 시리즈입니다. 에프엔에프 제품인 트래비스 스캇 조던 사 퍼플 화이트 midsole 입니다. 제가 트래비스 스캇에 빠지게 된 계기가 된 신발이죠. 아무리 봐도 예뻐요. 퍼플 컬러의 레드 포인트까지. 오늘 나온다고 하면은 얼마를 주더라도 사고 싶은 제품이에요. 아, 너무 사심을 담았나요? 이전 조던 사 퍼플 화이트 midsole에 이어 다른 버전의 퍼플 제품이에요. 화이트 midsole이 블랙 midsole로 변경된 또 다른 에프엔에프 제품입니다. midsole이 블랙이다 보니 화이트 midsole 제품보다는 약간 무거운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쁘긴 하네요. 진짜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정말 가지고 싶어요. 다음 생엔 트래비스 스캇 지인으로 태어났으면, 혹은 가족이라도. 일곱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에프엔에프 제품인 트래비스 스캇 조던 사 올리브 화이트 midsole 제품입니다. 컬러명은 올리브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제품은 브라운에 가까운 제품이죠. 트래비스 스캇의 컬러인 브라운으로 된 조던 사라 하, 이것도 못 참는데? 너무 예쁘다. 이어서 이전 조던 사 올리브 화이트 midsole과 디자인은 동일하면서 midsole의 컬러가 블랙인 제품입니다. 하지만 화이트 midsole 제품이 브라운에 좀 가까웠다면 이 제품은 조금 더 올리브 컬러에 가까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샘플 제품으로 가칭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블랙 올리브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십구 년 그래미 어워즈 무대에서 트래비스 스캇이 신었던 신발인데 이때 당시에는 조던 원 로우 모카 이후로 새로운 컬러가 나온다는 루머가 떠돌아서 기대했었는데 아쉽게도 발매는 안 했네요. 가만히 보면 이 신발을 베이스로 하여 나온 제품이 곧 삼월에 발매할 올리브 컬러 제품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열 번째 제품은 미발매는 아니고 극소량 발매 제품이에요. 트래비스 스캇 덩크 로우 플레이스테이션 신발입니다. 삼 자 협업이기도 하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출시 기념으로 하여 나왔었던 신발이죠. 트래비스 스캇 공홈에서 다섯 족, 그 외에 열아홉 족은 에프엔에프로 뿌려서 총 스물네 족만 발매된 신발이에요. 공식 발매하는 줄 알고 엄청 기대했었는데 아쉽게도 극소량 발매 제품이었다니 많이 아쉽습니다. 실물이라도 한번 보고 싶어요. 열한 번째로는 샘플 제품으로 트래비스 스캇 에스비 덩크 로우 화이트입니다. 기존 정식 발매 제품인 에스비 덩크 제품에서 페이즐리 패턴 부분이 번개 패턴의 흰색 가죽으로 변경된 제품입니다. 좀 색다른 매력을 주는 것 같긴 한데 저는 기존 정식 발매 제품이 더 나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열두 번째로 미출시되었던 제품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삼십삼 베스트 그레이입니다. 기존 정식 발매된 조던 삼십삼 아미 올리브와 디자인은 동일하면서 colorway만 다르네요. 이 컬러로 나왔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하네요. 물론 조던 삼십삼이라 인기는 없었겠지만. 열세 번째 제품은 샘플 제품으로 트래비스 스캇 에어포스 원 로우 멀티 컬러. 저는 이 신발을 프랑켄슈타인이라고 부르고 있긴 합니다. 약간 언디핏 덩크 느낌으로 한 것 같긴 한데 샘플로 남겨져 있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의 신발입니다. 처음 이미지 떴을 때 설마 이렇게 나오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다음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하이 프라그먼트 샘플 제품입니다. 기존 정식 발매 제품인 조던 원 하이 프라그먼트가 발매되기 전 트래비스 스캇이 실제로 신었기도 했고 또 트래비스 스캇의 공식 디제이인 체이스 비가 신은 사진이 퍼져 난리가 났었죠. 조던 원 프라그먼트의 colorway를 그대로 따라와서 뒤축에 왕 번개 로고가 있어요. 아마 이렇게 나왔다면 현재 프스캇 하이보다 비싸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열다섯 번째 제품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다뤘었던 제품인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하이 리버스 모카입니다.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하이 프라그먼트가 발매되기 전 이 제품으로 발매된다는 루머가 있었지만 미발매 제품으로 남겨져 있는 상황이에요. 리버스 모카 혹은 모카 브이투라고도 불려 모카 하이를 대체할 수 있는 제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반응이 있었던 신발이기도 했죠. 열여섯 번째 제품은 미발매 제품인 에어맥스 원 케이브스톤 제품입니다. 에어맥스 원이 나온다고 했을 때 세 가지 컬러로 나온다고 해서 샘플 사진들이 많이 떠돌았었는데 결국 기존의 브라운, 골드, wheat 이렇게 세 가지 컬러만 정식 발매가 되었네요. 근데 뭐 이 컬러도 나름대로 매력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다음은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리버스 모카 블랙 스우시입니다. 기존 정식 발매된 조던 원 로우 리버스 모카에서 swoosh 컬러만 블랙인 제품으로 스캇도 신었었고 전 아내라고 해야 되나? 아직은 뭐 이혼한 건 아니니까 아내 카일리 제너의 스토리에서도 볼 수 있었던 제품이죠. 이렇게 보면 정식 발매한 리버스 모카가 더 예뻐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걸까요?
열여덟 번째 제품은 에프엔에프, 거기에 극 에프엔에프인 프라그먼트 디자인의 수장 후지와라 히로시에게만 준 제품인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프라그먼트 히로시 제품입니다. 기존 스캇 조던과는 다르게 전체가 화이트 컬러의 신발로 역스우시와 뒤축만 프라그먼트의 컬러인 블루로 되어 있네요. 후지와라 히로시가 착용한 사진이 퍼지면서 많은 분들을 설레게 했던 신발이죠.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안 나오길 바랬지만요. 아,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식 발매가 될지도 모르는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로우 리버스 느와르입니다. 제가 루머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다뤘던 제품이죠. 리버스 모카의 모카 부분이 어두운 회색, 검은색으로 변경된 제품인데 조던 원 로우 올리브가 트래비스 스캇과 나이키의 마지막 조던 원 협업 제품이 된다고 했을 때 이 제품이 뜬금없이 또 발매된다는 루머가 나왔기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리버스 모카보다 더 선호하는 colorway인 듯한데 과연 나올까요? 네, 여러분들 다 보셨나요? 아, 좀 많죠. 제 첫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제품들 중에 조던 사 퍼플 화이트 midsole 제품, 이 제품 덕에 트래비스 스캇에 빠졌던 썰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언젠가는 발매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제품들 중에 마음에 드셨던 제품들 혹은 뭐, 아, 이 제품은 정말 발매했으면 좋겠다라는 제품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매해줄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laughs> 그럼 저는 다음 트래비스 스캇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